악인의 자손들은 어떻게 되나요? 특별히 가인의 자손들의 이름들을 통해서 그들의 삶이 어떠했는지 추정해보는, 그러므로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가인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게 되었는데, 이 놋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유리하는 땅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인생은 죄 저주로 말미암아 정당한 소산을 거두지 못하고 유리하게 됩니다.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희망을 갖는 것은 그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에녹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에녹이라고 하는 뜻은 순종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했는데 아마도 에녹은 악인에게서 났지만 순종하는 복된 자녀였지 않았을까. 또 근데 에녹이 이랏을 낳는다. 이랏은 또 이 도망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또 무후야헬은 강하게 훔치는 자라는 뜻입니다. 또 무후야헬은 무드사엘을 낳는데 무드사엘이라는 뜻은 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악인의 자손 중에도 순종하고 하나님의 사람, 자녀들이 있지만 많은 경우 그렇지 못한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참 안타까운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라멕은 강한 자란 뜻인데 자신의 힘을 의지해서 사는 이런 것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해야 되는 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끼치는 영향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경계하고 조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또 이 라멕은 두 아내를 맞았는데 아다라는 뜻은 장식품, 실라라는 뜻은 아름다운 여성의 소리인데 요즘의 루키즘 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분은 아니고 아름다운 부분만 생각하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결국 야발은 생산하는 자, 유발은 음악, 또 두발가인은 대장장이 두발인데 활 쏘는 자입니다. 그래서 결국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치는 자의 조상, 또 음악을 하는 자의 조상, 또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대장장이, 또 나아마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 나아마와 또 여러 문명의 발생지가 되는, 비록 그들이 죄로 말미암아 농사를 짓지 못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총으로 역사하신 것이 아닐까. 다만 라멕의 이 말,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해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고 가인을 위하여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라고 하는 그 얼마나 더 그가 무도해졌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대안을 마련해 주셨죠. 바로 셋이라는 아들을 주셨는데 이 셋은 다른 씨라는 의미고 아벨이라는 뜻은 사실은 허무함입니다. 왜 아담과 하와가 둘째 이름을 아벨, 허무함으로 지었는지 앞에 사실을 내다 보았는지 몰라도 가인으로 말미암아 그 허무하게 인생을 살다 갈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셋을 주셨고 또 셋도 아들을 낳았는데 에노스인데 에노스의 뜻은 또 약한 자입니다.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말씀했는데 사람이 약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또 진리를 말씀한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천대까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 베풀지만 우상 섬기는 것 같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의 죄를 주님께서 갚으시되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죄로 말미암아 아들이 죄 대가를 받는 그게 아니고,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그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우리 자녀들을 교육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말씀했고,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말씀했습니다. 모쪼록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를, 경건한 자녀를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교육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을 경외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경외하는 많은 자손들을 생산하고 교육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